우리 모두가 다 천국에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천국에 많은 사람들이 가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1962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한 시골이죠. 시골이지만 교회 규모가 꽤 되는 그런 곳에서 그 목사님의 마음이 굉장히 아픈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친구 목사님이 물어봤죠. 무슨 일 때문에 그렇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 교회에 자기의 땅과 재산을 어느 정도 팔아서 교회를 세 곳을 세운 장로님이 계신 곳에 부임하신 목사님이세요. 그래서 그런 장로님도 계시니 이제 친구 목사님들이 좀 부러우셨나 봐요. 그런데 왜 가슴 아픈 일이 있습니까? 물었더니 그 장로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더라는 겁니다. 그 장로님이 다방에, 그 시대에는 이제 다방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다방에 가서 차를 마시다가 마담하고 눈이 맞았어요. 마담하고 눈이 맞았고 그 마담과 함께 바람을 피운다는 소문이 나돌기 시작했고 교회에서 장로라는 직분을 박탈하고 또 이렇게 교회에 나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결국엔 그 마담과 같이 살림을 차려서 떠났어요. 그래서 그 뒤로 그 권사님은 교회에 오셔서 날마다 교회 바닥을 치면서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근데 한참의 시간이 이제 지났겠죠. 그러고 나서 나이가 들어 병이 들었어요. 그 장로님이. 병이 들었는데 그 마담이 내쫓았습니다. 그래서 그 병수발을 하려고 누가 받아줬겠습니까? 그 권사님이 받아주셨죠. 근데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목사님한테. 목사님, 우리 남편이 병이 너무 위중해서 지금 죽음에 이를지도 모릅니다. 빨리 오셔서 우리 남편이 천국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목사님이 헌신하시는 그 권사님을 봐서라도 얼른 가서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해야겠다라고 찾아가셨대요. 그래서 물었대요. 이분한테 죽으시면 천국에 가실 수 있으세요? 물었더니 이분이 뭐라고 했냐면 가봐야 알지요. 그러니까 옆에서 이제 권사님이 땅을 치면서 통곡하는 거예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달라고. 저희 남편 불쌍히 여겨달라고. 저를 봐서라도 불쌍히 여겨달라고. 근데 이 목사님이 다시 한번 물었대요.
죽으시면 천국에 가실 수 있냐고 물었더니 뭐라고 또 대답했냐면 가봐야 알지요 하고 숨을 거두셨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가슴에 못이 박힌 것처럼 상처로 그 목사님은 남아있는 거예요. 내가 목회하면서 정말로 이 영혼을 구원해서 천국에 가도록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이 아프다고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예수님 믿으면 천국에 간다 이렇게 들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유혹도 이렇게 받을 수 있고 또 떠나갈 수도 있고 의심할 수도 있고 거부할 수 있어요, 마지막에는. 근데 듣기로는 예수님만 믿으면 모든 것이 끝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말씀 가운데 좁은 문과 큰 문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많은 사람들이 좁은 문으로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어디로 갑니까? 길이 넓은 큰 문으로 가는데 그곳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라는 겁니다. 좁은 문은 어떤 길입니까? 협착하다고 그랬어요. 굉장히 좁아요. 불편해요. 또 문도 좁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찾는 자가 적다라는 거죠. 우리가 어느 길을, 어느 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좁은 문. 그곳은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이다라는 표현을 해주고 계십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믿는다고 정말로 자부하거나 나 천국에 간다 지금은 대답할 수 있어요. 그러나 마지막에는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또 마귀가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사탄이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주님 섬기던 걸 다 버리고 떠나가도록 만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직분이 중요한 건 아니죠. 목사들도 마지막에 또 그런 장로 직분자들도 집사들도 다 그래요. 교회 일꾼이라는 사람들도 마지막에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제 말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정말로 찾는 자가 적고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주님을 찬양하고 주여 주여 하고 기도도 하고 합니다. 그런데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좀 우리가 당황스럽죠. 그렇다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가 무엇과 대조될 수 있냐면 큰 문이에요. 큰 문. 왜? 천국에 들어갈 수 없으니까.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건 그럼 뭐라고 또 우리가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예요. 좁은 문을 찾는 자예요. 우리가 그렇게 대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은 누굴까? 이들은 선지자 노릇을 한 거예요. 우리 본문 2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어떤 자들인지 22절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자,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하는 자들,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대놓고. 아니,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선지자 노릇했어요.
선지자 역할을 스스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귀신도 쫓았어요. 그리고 능력도 행했어요. 근데 어떻게 우리가 천국에 못 들어갑니까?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이 사람들은 누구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결국 그것도 주님의 이름으로 그런 일들을 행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것은 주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용한 것뿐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무엇인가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조금 더 쉽게 좀 얘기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한 방송국에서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누가 이렇게 부각됐어요? 이만희 신천지가 부각됐어요. 그래서 한 방송사에서 이걸 취재했어요. 신흥 종교 이단들에 대해서 파헤쳤어요. 기회가 되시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직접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그런데 말입니다. 그 프로그램에서 했어요. 그래서 봤는데 처음 이만희가 어떻게 해서 이단의 교주가 됐을까를 파헤쳤는데 맨 처음 접한 데가 전도관이라는, 박태선 씨가 만든 전도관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는 그곳에서 집을 짓는 그런 이 현장의 반장 같은 역할을 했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면서도 신앙심을 가지고 계속해서, 물론 잘못된 교리지만 그걸 가지고 계속 받아들였던 사람이고, 그 박태선 씨가 종말을 얘기했는데 종말이 오지 않자 이걸 떠나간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종교가 장막성전이라는 것을 유아무개 씨가 그것을 만들었어요. 누군지는 알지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방송에서 전화 인터뷰를 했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1966년 제가 만들었던 장막성전의 교리는 분명 잘못된 교리였습니다. 당시 저는 특정 날짜에 종말이 온다고 생각했고 제가 구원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 그랬다는 거예요. 내가 구원자다. 18살 때 설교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놀랬대요. 말을 그렇게 잘할 수가 없고 뭐 몇백 구절의 성경 구절을 막 외워서 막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이 모였어요. 근데 그렇게 모이는 사람들이 대부분은 전도관이란 또 다른 그 이단의 교리를 들었던 사람들이 또 이렇게 이동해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구원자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대한 제 해석을 성숙하지 못했던 제 주관적인 해석으로 교리화했기 때문에 잘못된 교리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끝에서 뭐라고 말했냐면 제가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후회합니다. 이렇게 직접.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관련된 사람이 누구였냐면 이만희. 이만희가 또 장막 성전에 다 같이 있었고 이제 거기에서 이렇게 갈라지다시피 됐어요. 왜? 역시 유아무개 씨도 종말을 선언했지만 그때 종말이 왔을까요? 안 하죠. 종말은 누구만 알고 있어요? 하나님, 예수님도 몰라요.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만 안다고 해서 가지고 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말한 사람들이 다 교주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니 내가 만든 교리를 내가 이걸 포기하고 내가 잘못했다고 하는데 그것을 이만희 씨가 왜 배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이만희 씨가 주장하는 게 교리가 배멸구예요. 배교, 멸망, 구원. 그래서 그 교리를 만든 유아무개 씨는 배교했다. 이렇게 가르치고 그래서 결국 그는 멸망했다. 그래서 아주 크게 지은 건물이 다 이렇게 없어졌거든요. 왜냐하면 큰 이렇게 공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서 자기가 그 유아무개는 구원자가 아니라 내가 구원자다 라고 해서 배멸구 이렇게 교리를 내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관해서 TV 프로그램에서 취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곳에 처음부터 전도관에 빠져 있어서 지금까지 살아계신 분들을 다 인터뷰를 했어요. 근데 그분들이 한결같이 후회를 하는 거죠. 인생이 잘못 살았다. 그리고 그들은 기존 교회의 설교보다는 더 혹하고 더 놀라운 걸 얘기하니까 거기에 빠졌었던 거죠. 그리고 그들이 기성교회를 갈 수가 없이 또다시 그런 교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을 쫓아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짓 선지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그런 자들이에요. 한국에는 뭐 예수도 수도 없이 많고 모세도 많고 선지자도 많고 뭐 다 그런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짓 선지자들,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지만 결국은 예수님을 이용하는 거죠. 자기 왕국을 이루는 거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멸망으로 가도록 하는 거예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정말로. 그죠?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렇게 잘못된 길로 가는 그런 사람들, 그 사람들을 거짓 선지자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 가운데 15절에서 뭐라고 하냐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니 속에는 노략질을 하는 일이라 그랬습니다. 다 노략질이에요, 정말로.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었지만 그 무슨 빛의 군사훈련 그걸 통해서 한 청년이 목숨을 잃은 일을 숨겼어요. 그런 일을 다 취재를 했거든요. 그러고도 이제 그런 일이 없다라고 말하거나 아니면 뭐 병이 있다거나 이렇게 이제 둘러대는 거죠. 역시 이렇게 노략질하는 그런 모습이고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열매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취재 결과 하지만 그 역사를 보면 열매가 어때요? 다 나쁜 거예요. 다 나쁜 열매. 그렇지 않겠어요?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쁜 열매는 이제 거짓 선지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어쩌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게 그들도 능력을 행했거든요. 말씀을 전했고 그들이 병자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했더니 나았거든요. 그렇지만 천국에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저는 여기에 대해서 제 자신의 기도하는 부분과 이렇게 겹쳤어요. 뭐냐면 저는 한 1, 2주 정도를 제가 기도했던 게 뭐냐, 열매예요, 열매. 내가 우리 교회를 놓고 내 목회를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열매가 있습니까? 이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고민에 대해서 해결을 좀 받았습니다. 뭐냐면 요한복음 21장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위로를 받았고 해결이 됐습니다. 물론 어떻게 보면 뒤적뒤적하면 아는 그런 말씀이었을지 모르지만 그 순간 제가 고민하고 기도했던 그 순간에 그 말씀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위로가 됐습니다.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세 번째 제자들을 만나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시몬 베드로라는 수제자, 곁에서 아주 가까이 다녔던 그 수제자가 뭐라고 하냐면 나 이제 다시금 물고기 잡으러 갈 거야. 그러니까 의심 많은 도마, 또 곁에 있던 또 다른 제자들도 아 그럼 나도 갈게 나도 갈게 해서 물고기 잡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밤이 지나도록 다 그물을 던졌지만 안 잡혀요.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던졌어요. 예수님인지도 몰랐다고 성경은 표현했어요. 그냥 누구의 뭐 이렇게 누구 같은 동료인 줄 알고 던졌나 보죠. 던졌더니 그 속에 물고기가 꽉 찬 거죠. 그래서 나중에 물고기를 이렇게 건져봤더니 물고기 개수가 153마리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제 고민이 열매가, 제가 이 말씀을 듣고 야, 내가 고민했던 게 뭐냐면 이 숫자적인 압박감이었구나. 열매가 주렁주렁주렁주렁 달렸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153, 153마리의 물고기를 건지고 나서 그 말씀에서 저에게 주신 감동은 뭐였냐면 열매는 이 물고기처럼 이 숫자적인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함께 있고 없고가 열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것이 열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숫자적인 압박감 때문에 고민하고 기도했던 게 싹 사라진 거예요. 내가 열매가 없는 게 아니구나. 예수님이 나와 같이 있는 게 열매구나. 이렇게 제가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민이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없어요. 최근에 고민이었지만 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까 이것이 열매구나. 사실 좋은 나무라고 쳐요. 그거 한테 열매가 하나가 달렸어. 이것도 열매잖아요. 그렇죠? 저도 모르게 이 숫자적인 그런 압박감 때문에 그런 고민도 하고 기도도 했나 봐요. 그래서 이 153이라는 거는 숫자적인 게 아니라 뭐냐면 충만이에요. 충만.
그리고 흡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거로 흡족한 거예요. 제자들이 물고기를 잡았지만 하나도 못 잡았지만 예수님이 같이 있으니까 되는 거죠. 그냥 그 자체로 되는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는 이 숫자적인 거가 주렁주렁 많이 달린 거가 열매라고 그렇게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거지 열매라는 감동을 제가 받고 그 문제가 싹 해결됐습니다. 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그 사람들의 열매는 아름다운 열매가 아니고 나쁜 열매라고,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건 뭘까? 그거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여 주여 하는 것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나는 넓은 길로 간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길이 뭐냐면, 그러면 내가 좁은 길로 지금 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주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라면 나는 지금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예요. 좁은 문을 찾는 자예요. 그것으로 우리 스스로를 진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의 영적인 진단을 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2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4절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왜 이 말이 뭔지를 안 얘기해 주셨을까? 나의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의 이 말이 뭐예요? 없어요. 설명이 없어. 그냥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러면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아버지의 뜻이에요. 뜻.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지금 이야기한 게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지금 마태복음 우리가 5장에서부터 뭐라고 표현했냐면 산상수훈이다. 산상설교예요. 그리고 지금 7장에 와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마무리. 그리고 8장에 가서는 병자로 고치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 5장, 6장, 7장에서 줄곧 이야기한 것들, 산상설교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것들이 나의 이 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는 거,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의 곧 가르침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던 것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들이었어요. 여러분, 팔복을 비롯해서 뭐라고 했어요? 세상에 너는 빛과 소금이 되어라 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살인, 간음, 살인 이런 거에 대해서 살인은 뭐라고 했습니까? 노하지 말라로 바꿔서 이야기를 하셨죠. 그리고 간음도 실제적으로 행동한 것이 아니라 음욕을 품는 마음만 가지고도 이미 간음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 상대에 대해서, 악한 자에 대해서 대적을 하고 했습니까? 아니죠. 그리고 원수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사랑하라고 그랬어요. 이런 가르침들을 쭉 해줬어요. 구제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은밀하게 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또 금식할 때 외식하지 말라고 했어요. 남한테 드러내지 말라. 그리고 기도하는 법도 가르쳐 주셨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이 기도하는 법도 가르쳐 주셨어요. 또 보물을 어떻게 하랬어요? 하늘에 쌓아두랬어요. 재물을 관리할 때 니네들 마음이 재물에 가 있으니까 하늘에 재물을 쌓아두라고 했어요. 또 비판하라고 했어요. 비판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어떤 걸 구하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라. 그럼 좋은 걸 주신다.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이 산상설교, 이것이 바로 내가 말하는 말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듣고 행하는 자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1차적으로 누가 들었다고 그랬어요? 제자. 제자의 길을 가고자 하는 자들이 사실은 그 가르침을 들었어요. 수많은 제자들이 들었지만 다 갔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몰려오고 교회에서 예배드리지만 그 사람들이 다 좁은 길로 가나요? 그 말을 듣고 이 산상설교를 듣고 그 가르침을 다 따를까요? 우리는 수없이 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가로 고민해야 하는 세대가 됐어요. 어느 시대든 그랬을 수도 있지만 특히나 지금은 더 그래요. 대중매체 보십시오. TV에서 나오는 뉴스들, 뭐 가짜뉴스다 여러 가지들 보십시오. 그리고 인기 있는 사람의 말을 여러분 우리는 듣고 있어요. 대중매체나 주변인들, 그런 유명인들의 말을 우리가 듣고 있다고. 여러분 누구의 말을 들을 것인가? 여러분 권위 있는 자의 가르침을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예요. 28, 29절 우리 본문 그 마지막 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침에 놀랐어요. 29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 일러라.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듣는 말 같지 않다는 거예요. 권위 있는 사람의 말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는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요? 권위 있는 자, 그렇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우리는 고민해 봐야 돼요. 내가 지금 누구의 말을 듣고 있는가? 여러분 지도자인 저의 말도 들어서는 안 돼요. 누구의 말을 들어야 돼요? 권위 있는 자. 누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그 사람은 지혜로운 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집을 짓는 거로 비교를 해주셨죠. 대조를 이룹니다. 자, 어디에 집을 짓습니까? 여러분 집을 지으려면 여러분이 모래 위에 짓겠어요? 아니면 이 반석 위에 짓겠어요? 콘크리트 같이 튼튼한 그런 곳에 짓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거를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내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와 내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조가 넓은 문과 좁은 문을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결국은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 이 산상설교의 가르침을 듣는 자들은 반석 위에 집을 지었기 때문에 비바람이 몰아치고 홍수가 나고 창수가 난 게 홍수가 막 나도 어떻게 된다고요?
무너지지 않고 잘 버틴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에 집을 지으랬더니 에이, 너무 오래 걸려. 콘크리트하고 반석 위에 지으면 너무 오래 걸려. 튼튼하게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난 빨리 짓고 나는 좀 그 경비를 좀 줄일 거야 하고서 여러분 혹시 모래 위에 짓는 사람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그 모래 위에 지었을 때 어떤 일이 닥칩니까? 비바람이 치고 홍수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무너짐이 심하다는 거예요. 그 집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하면 어리석은 사람이다. 결국 넓은 길로, 멸망의 길로 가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이에요. 좁은 문으로 들어갔고 좁은 문을 찾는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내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앞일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내일 일 혹시 아시는 분? 없죠. 없어요. 우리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주님의 가르쳐 주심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 우리에게 닥칠 어떤 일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험난한 일들이 닥쳐올 수도 있어요. 갑작스러운 충격적인 일이 닥칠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이 비바람과 창수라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삶에서 묘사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일이 생길 때 우리가 견딜 수 있는 힘, 무너지지 않는 것, 반석 위에 지은 집처럼 지혜로운 사람인데 그 지혜로운 사람은 주님의 이 산상설교의 모든 가르침을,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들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질 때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유혹이 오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 유혹이 와도 넘어가지 않는 그 믿음이 생길 수 있는 거, 그게 어떤 일입니까? 그거는 주님의 이 하나님 나라 산상설교의 하나님 나라의 이 가르침들, 산상설교의 이 가르침들을 우리가 듣고 행하는 자가 되어질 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다 좀 좁은 문을 찾아서 갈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선택해야 돼요. 이건 오늘 우리가 선택을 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주장하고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다 해서 나도 거기에 편승해서 여기로 가는 게 나도 맞는 것 같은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야, 저렇게 권능을 행하고 귀신도 쫓는데, 야, 종말이 온다고 저렇게 말하는데, 야, 저게 맞는 거 아니야? 야, 기존 교회에서 가르치는 거 너무나 달라서 너무나 신선한데 저게 맞는 거 아니야? 거짓 선지자들 마지막 때에는 더 많이 등장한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이 지금 넓은 길을 향해서 나도 가고 있는지, 아니면 좁은 문을 찾아 가고 있는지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진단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원한다고 해서 나도 그걸 따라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올곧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을 듣고 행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분명히 들려주십니다.
그러나 우리 귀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 듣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듣지만 우리가 분별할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반석 위에 지은 집으로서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 그런 어떤 유혹에도 우리가 넘어가지 않는, 어떤 어려움 가운데도 우리가 견딜 수 있는 그런 힘이 길러지지 않겠는가 라는 귀한 말씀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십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